안녕하세요. 영신당입니다. 잘 지내셨죠? 며칠 전에 동지가 지나갔어요. 이제 한 이, 삼, 이, 이틀, 삼 일 된 것 같은데, 뭐 동짓날 팥죽들 많이 드셨죠? 팥죽 많이 드시고 액운 덜어내셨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복들 좀 많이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시간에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요, 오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복. 어, 오복이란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좀 중요한 다섯 가지의 복, 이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 아주 옛날서부터 어른들이 하시던 말씀들이 있거든요. 뭐 자다가 편히 죽는 것도 오복 중에 하나다. 또 뭐 이가 건강한 것도 오복 중에 하나다. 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어떤 사람이 있어. 근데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그 사람은 하는 일도 잘 되고 재산도 늘고 건강하고 자손들도 잘 되고 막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옛날 어른들 하시는 말씀, 어, 저 사람은 오복이 들었어, 오복이. 이렇게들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음, 오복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좀 필요한 어떠한 요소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뭐 오복을 좀 정의를 하자면 뭐 수, 부, 귀, 강령, 뭐 자손 중다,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수는 뭐 제, 장수, 부는 재산, 귀는 귀하다, 뭐 소중하다, 높이 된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강령, 강령도 이제 건강 쪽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손 중다, 뭐 많은 자손들이 두루두루 잘 된다, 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안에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잖아요. 뭐 진짜 재산도 있고 건강도 있고 자손도 있고 뭐 그쵸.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오복이 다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좋은 일만 있을 텐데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기해년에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많이들 힘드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모든 분들이 조금 이 오복이 다 넘쳐 흘러, 흐르면 좋지 않을까. 어, 뭐 이 오복이 다 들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에서 제가 조금 준비를 하고 좀 예방법, 비방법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보세요. 이 천 보이시죠? 오방색이에요. 이게 오방색. 다섯 가지의 색, 오색천이라고 하죠. 어, 이 우리나라는 아주 언제라고 제가 정의를 할 수는 없지만 뭐 조선시대부터, 어, 조선시대 때부터 이 오방색을 굉장히, 뭐 그 이전일 수도 있겠죠. 이 오방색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고 해요. 이 다섯 가지 색깔에 이 색깔마다 의미하는 바도 있고 뜻하는 바가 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주하시는 분들도 이 오행이라고 해서 이렇게 푸시, 푸시고 하실 거예요. 어, 그만큼 이 오방과 오색은 연관성이 조금 아주 많이 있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어, 아주 옛날에, 아주 옛날에 우리 이제 결혼을 할 때 신부들이 이렇게 가마 타고 가서 이제 혼례를 치르잖아요. 그때 빨간색으로 이렇게 연지곤지를 찍었어요. 이것도 의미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연지곤지를 왜 찍느냐? 왜 하필이면 빨강색으로 이렇게 하느냐? 어, 빨강색이 음기를 물리친다는 그러한 뜻이 있어서, 어, 이제 빨강색이 의미하는 게 이제 음기를 물러서게 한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어, 신부들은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새 가정으로 이렇게 새로 시작하는 이 출발점에 서 있잖아요. 그래서 안 좋은 것을 물리친다는 의미에서 붉은색으로 연지곤지를 찍었고요. 또 우리 이제 애기들 보면 어, 돌쟁이, 돌잔치 때나 또 이렇게 자라면서 명절 때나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이 색동 저고리를 입혔어요. 요런, 요런 색동, 요런, 요런 색동 저고리를 입혔어요. 이 색동이, 이 색동 저고리를 입히는 이유는 조금 나쁜 기운, 아직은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건강을 기원, 기원하는 그러한 예방 차원에서 색동 저고리를 입혔다고 해요. 그만큼 오방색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뜻이 있고 또 오복과 아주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 천은 정말 이게 조선시대에도 쓰던 방법이에요. 조선시대부터 이렇게 구대인들도 많이 쓰시던 방법이고, 이 천을요, 크기는 상관이 없고요. 크기는 상관이 없고 뭐 그냥 적당한 크기로 이제 구입을 하셔서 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빨간 주머니에 이 오색천과 이 오색천과 부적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지니고 다녔다고 해요. 근데 제가 부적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뭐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은 뭐 이것도 해야 된다 저것도 해야 된다 막 이제 뭐 저도 저도 그런 말은 했지만 이게 우리 무속인들이 정말 어떠한 무슨 이러한 뭘 만들어내기 위해서 막 무엇을 창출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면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면 정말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얘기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많이들 이제 다른 방법으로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이게 크게 봤을 때는 어, 무속인들은 다 뭘 해야 된다 막 이러한 이미지가 많이 굳혀져 가는 것 같아서 제가 부적 얘기는 뺐어요. 근데 왜 제가 여기에다 오색천하고 부적을 같이 지녀야 합니다. 그게 맞는 건데 또 오해들 하실까봐 그냥 그래 그러면 꼭 이게 마음의 위안이고 내 마음 편하자고 하는 거예요. 부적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색천만 이렇게 접어서 음, 꼭 빨간 주머니 아니어도 되고요. 뭐 쬐끄만 주머니에 담으셔도 되고요. 또 꼭 주머니 안 담으셔도 돼요. 그냥 집안 저기 지갑 한 켠에 넣어놓으시든가 핸드백 같은데 가방 그냥 옆자리에다 이렇게 넣어놓으시든가 이렇게 하셔도 되니까 한번 이 오색에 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이 오, 다섯 가지의 색깔이 주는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거니까요. 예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이렇게 짧게 영상 올립니다. 뭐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해서 다 하시면 좋은데 너무들 힘드시고 또 다 또 이렇게 공짜라는 게 없잖아요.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오시다 보면 공짜라는 게 없기 때문에 부담들도 많이 느끼실 수 있고 하니까 그냥 오색천 작은 거 하나 구매하셔갖고요. 이것도 그냥 내 나만의 예방법이다 생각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 어, 우리 이제 이십 년이 왔어요. 온 거나 다름없어요. 지금 시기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요. 각 가정마다 정말 오복이 넘쳐 흘러서요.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경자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